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북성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하... 뭐야 이거. 아, 이게 녹화하다가 여러분 또, 또 날라갔어요. 촬영본이. 아, 일단 조금 하긴 했거든요. 이게 무슨 게임인지 <clears throat> 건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적들을 잡는 게임이에요. 막 이렇게 슌당이 뭐 누구였냐? 땅땅이, 김현식, 세대갈 이렇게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이제 적들을 막 잡는 게임이에요, 그냥. 네. 두 번째 촬영이죠. 무기 막 강화할 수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몬스터 처치 삼십 마리. 여러분, 근데 이게 나온 지 좀 꽤 된 게임이라 여러분도 아실 것 같은데? 예장품? 이런 건 뭐야? 아, 장착, 장착, 장착. 아, 왜 얘만 안 가지고 있냐, 근데? 얘 가지고 있는데? 장착. 잠깐만. 이거 나 사 레벨씩 찍어줄래. 뭔가 불편해. <coughs> 애장품. 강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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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화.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촬영입니다, 오늘. 자, 이제 뽑기라는 콘텐츠가 생겼어요. 오! 처음 본다, 이거는. 뭐야? 아, 이렇게 캐릭터를 변경할 수가 있구나. 뭐야? 어. 이 게임이 나쁘진 않아요. 어. 재밌어요. 근데, 아, 맞다. 오늘 그리고 양코랑 그 오-, 고양이 오피스가 아닌 또 새로운 게임을 찾아봤습니다. 이 게임도 재밌긴 한데 막 튈 정도로 재밌는 건 아니네요. 자, 일단 뽑기 한번 해보죠. 한 번씩. 오천 개씩 한번 써볼까? 오, 뭐야. 안 나왔네, 얘는? 얘도 안 나왔고, 얘도 안 나왔고, 뭐야. 아까 뭐 나오지 않았어요, 얘? 세 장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? 아, 이것만 나왔어? 더 좋은 게 안 나왔구나. <clears throat> 출석 이벤트. 출석이 어디 있을까? 출석 어디냐? 자, 여기서 출석 받아주고요. 게임이 근데 약간 좀 많이 퍼주네요. 짐승 친구들 뽑기. 이건 아까 했어.
얘도 장착 이걸로 해주고, 이러면서 점점 강해지는 게임인 것 같아요. 저 생각에는. 레벨업, 레벨업. 이것도 레벨업, 레벨업, 레벨업. 뭔가 이렇게 좀 맞추고 싶어요. 몬스터 처치 삼십 마리. 이 게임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이게 좀 나온 지 오래된. 나는 뭘 움직이고 있어? 아, 난 얘 움직이고 있구나. 얘 이름 뭐였죠? 싹싹이었나? 아, 김현식. 싹싹이 완전 다른 말인데? 자, 그 다음에 무기 뽑기. 오, 무기 뽑기가 또 생겼네요. <clears throat> 우와, 뭐야 이거? 보라색 나왔는데? <clears throat> 애장품 뽑기도 할 수 있어? 오, 장착은 언제 해? 합성? 오, 아, 오, 얘도, 얘는 이거 나왔는데? 이렇게 네 마리를 한 번에 키우는 게임이네요. 뭔데, 뭔데, 뭔데? 어, 전체 합성. 얘는 이거 나왔고, 이 뭐야, 이 세대갈은 합성하면 이거 나오죠. 그 다음에 너는? 너는 그대로 이거 끼고. 자, 삼십 마리 또 잡는 동안 이게 성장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어요. 이거 이십 레벨씩 각각 해줄게요. <clears throat> 아이콘 기능 확인하기. 오. <coughs> 닉네임 가능 변경하기. 당연히 배북성이죠. 자, 무료 변경. 이거 스토리는 건너뛸게요, 여러분. 자, 이게 스토리도 있, 있는데 그냥 포탈로 넘어오는 게임, 그 포탈로 넘어오는 이야기예요. 뭐야, 짐승 친구들 뽑기? 그런 건 없는데? 짐승 친구들 뽑기? 아, 아, 죄송합니다. 바보같이 굴어서. 또 장착할 것 같으니까 이거 장착하죠. 이것도 레벨업, 레벨업, 레벨업. 이렇게만. 지금 이 메인 퀘스트 백사십오 번. 와. 일단 지금, 아, 맞다. 스탯 포인트도 알려드릴게요. 스탯 포인트는 그냥 여기 가서 이거 하시고 이렇게 레벨업, 레벨업 뭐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스탯 포인트예요, 이게. 짐승 친구들 공격력이랑 체력도 좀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체력은 일단 짐승 친구들 공격력만 먼저 올리도록 할게요. 왜냐하면 공격력이 가장 중요하니까.
그러면 이제 제가 좀 강화를 좀, 이게 좀 메인 퀘스트 한 백 번까지는 좀 깨고 올게요. 보물섬 일 층 클리어가 생겼네요. 자르자마자. 뭐야. 아, 이것도 그냥 싸우는 거야? 뭐 이런 건 그냥 뭐야, 웨이브 이 합니다. 근데 애들이 전체적으로 좀 제가 강한 건가요? 좀 애들이 전체적으로 너무 약하네요? 왠지는 모르겠는데 막 이렇게 스탯도 쓸 수 있어요, 여러분. 이렇게 말이죠. 어우, 체력 되지 말라. 음. 어우, 야, 너 뭐하냐? 야, 죽었어? 안 싸우고 뭐해? 어? 스킬 범위 대상이 없다고? 뭔 소리야? 어. <clears throat> 이 단계는 삼 단계, 사 단계, 오 단계, 육 단계, 칠 단계, 팔 단계, 구 단계, 십 단계, 십삼 단계 막 이렇게 있네요. 이렇게 이 단계 입장도 있고 보상도 주네. 자, 그러면 다시 해올게요. 자, 지금 제가 메인 퀘스트 구십칠까지 깨냈고요. 뭐 그루트 뽑기? 어, 그루트 장식 이런 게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왔습니다. 오, 뭐야 이건. 이게 게임이 단점이 뭐냐면 너무 하니까 너무 지루해요. 다 똑같은 방식이에요. 그냥 아니 뭐 메인 퀘스트에서 무기 뽑기 하시오, 뭐 무기 뽑기 하시오, 장식품 뽑기 하시오, 애, 애장품 뽑기 하시오, 이런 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어, 하는 내내 너무 지루했어요, 저. 네, 그러면 이거 근데 게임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. 계속 이렇게 그냥 진행했고요. 뭐 다른 거 바뀐 거는 컨텐츠에서 아까 보물섬으로 갔었죠? 이번엔 제이제이 제약 덕배 익스프레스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우, 지루해. 하는 내내 너무 지루했어요, 저. 아, 이 게임이 어 근데 어 단점이 지루하다밖에 없었어요. 어 게임은 괜찮더라고요. 음. 이제는 뭐 더 이상 할 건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이런 거밖에 할 일이 없을 것 같고. 네, 그러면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다음 시간에 더 재밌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북진 여러분들 빠빠.